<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이번판 승리로 이끌기로 명받은 복자입니다. 출발! 오랜만에 복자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상 퇴장 확인! 둔피 있습니다. 뒤졌습니다. 교환! 나이스! 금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메인해령님 뭐 있습니다? 소전 들어옵니다. Nice shift! 둔피 개피! 까비!
항상 경계해라.
둔피 반피! 둔피 개피! 힐 부탁드립니다. 아, 죽어! 콩나물씨 다시 오신 거 반갑습니다. 아나 반입니다. 수면 감사합니다. 뒤에 모이라 개피! 겐지 튕겨내기 빠짐! 겐지 컷! 소전 컷! 뒤에 모이라 받들어이 총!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개피! 컷! 나이스! 궁 있습니다. 겐지 궁 올 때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구멍에 소전! 왼쪽 구멍에 소전! 모이라 컷!
아니란 점에 감사하라.
궁 썼습니다. 컷! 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전 컷! 아나 개피! 나이스! 콩나물님 힐 감사합니다.
응급처치 완료.
죽어! 죄송합니다. 거점에 둔피 수면 heal ban focusing
운이 좋았군.
교환 nice!
거점을 내어주면 안 돼.
Nice! Nice!
일 라운드 승리. 점수
박수! 자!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녁으로 짜장면을 먹다 그만!
상태 조심하세요.
짜! 짜!
녀석들이 뭘 시도할지 몰라요.
며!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저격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왼쪽으로 거점 진입.
저쪽이다.
천천히. 나이스 하나 컷. 좋습니다. 캐서디 컷. 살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군.
힐 받들어이. 두피 개피 컷. 모이라 개피 컷. 받들어이 총.
꺼둘 수 없지.
캐서디 개피. 나이스. 두피 가둬저이. 아쉽습니다. 두피 개피. 두피 컷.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것.
시메트라 나왔습니다. 거점에 시메 조심하십시오.
사람에겐 힘이
대가리 컷.
승리로 이끌겠.
둔피 파워 블락 빠졌습니다. 둔피 궁 있습니다. 궁 쓰겠습니다. 둔피 컷. 모이라 오른쪽 컷. 아나 잡혀있습니다. 나이스.
당신에게
시메 컷.
발견했어요.
둔피 개피. 둔피 컷. 수고하셨습니다. 충성. <laughs> 말 걸지 말아주세요. 피곤하니까. 장난 룰렛의 악몽이 떠올라. <laughs> 뭐야! 찌찌뽕 뭔데? 저 똑같이 말했어. 장난 룰렛의 악몽, 장축 룰렛의 악몽이 떠올라. 뭐야! 어떻게 한 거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오십육 이상사님. 라인하르트 있으실게요. 에코 있으시고요.
별일 없죠?
위도우 있으실게요. 대가리 조심하시고요. 위도우는 반대편 이 층 에코 뒤쪽으로 돌았고요. 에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봤습니다. 라인까지 컷.
뒤는 나한테 맡기라.
거점 보시도록 하실게요. 이 층에 들어있는 모이라.
아!
모이라 개피시고요. 아나 컷이실게요.
방금 건 당신께 배운 겁니다.
다 죽었으니까 천천히 해줄게요. Thank you.
맥크리님?
왔습니다. Thank you.
방송 어디서 하세요?
저 유튜브에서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요?
이 층에 라인하르트 반피.
한조 다.
라인하르트 확인 다 깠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절절.
한조 반피입니다. 위도우 소전으로 바꾸셨고요. 라인하르트 돌진 받으니까 조심하세요. 부탁드리면 thank you. Heal 한번 부탁드리실게요. Thank you. Heal 한번 부탁드리실게요. Thank you. Heal 한번 부탁드리실게요. Thank you. 브리 컷입니다. Thank you. 천천히. 소전 이쪽 이 층이시고요.
이쪽이야.
소전 컷이실게요.
나이스.
적을 발견했다.
브리 돌진 빠지고
거기.
브리 컷이시고요.
뜨거운 열기가 느껴진다. 적을 발견했다.
라인 반피 킬게요. 라인 방벽 곧 없으시고요.
라인 좀 던지네 아이고.
Nice thank you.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어, 아니 이거 커피일인데 민수님.
한조 반이실게요.
석양이 진다.
위도우 정면 이 층 라인하르트 돌진도 확인하셨고요.
왜 뒤로 돌아가?
라인하르트 반피
이건 우리 거야.
아, 여기 숨어 있어, 있어.
컷이실게요.
이거나 먹어라.
나이스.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
광배언니라고 치면 나오십니다. Thank you. 가세요는 정치 채널이실게요.
<laughs> 가세연들이 뭐야?
광배언니입니다.
가세연은 어, 가로세로 연구소 그거 아니야? 어, 야, 혹, 야, 혹 죽여, 혹 죽여.
오른쪽에 로드 가시면 thank you.
<laughs> 아, 끝났다. 게임 안 하지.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실게요.
아마루.
마음에
그, 제 채팅으로 닉네임 좀 쳐주세요.
알겠습니다. Thank you.
알겠습니다. Thank you.
수고하세요, thank you. 자, 바로 갈게요, 여러분. 팀보의 두 명 하기. 안녕 하세요. 팀보 하시나요?
엄마의 일은 끝나는 법이 없.
어, 마이크 들려요.
오,
네.
출발. 적팀 디바. 오른쪽 겐지.
잠금 해제.
메르시 있어요. 캐서디 컷. 메르시가 살림. 살린 거 다시 컷. 아, 죽었다. 까비. 디바가 좀 거지 같네.
귀엽다.
어, 디바 펑. 좋다.
힐 좀 줘.
겐지 튕겨내기 빠짐.
석양이 진다.
디바 펑.
억제기를 잠금 해제.
디바 컷. 미는 중.
바리케이드를 밀고 있다.
케르시라서 아프다. 힐을 부탁드립니다. 힐 감사해요.
조금만 더 하면 우위는 우리 차지야.
음.
뽕겐지 온다. 뽕겐지 섬광. 아, 컷.
제비가 다가왔어. 적 전진하게 둬서는 안 돼.
겐지님 많이 억까당하셨네.
전진 배치 지점 활성화.
지원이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선배 여기
디바 펑.
겐지 컷. 디바 컷. 아, 디바 부활. 아, 수면 까비.
홀 이 자식아.
이길 수 있어요.
예?
아, 윈스컷은 에반데.
적들이 로봇을 차지했다.
윈스 오면 다시 가죠.
쉴 때도 됐잖아.
캐서디 컷.
연기가 있는 듯
디바 개피. 겐지 개피.
장전은 됐다.
겐지 봐야 됨. 겐지 컷. 제가 로봇 밀고 갈게요. 로봇 미는 동안 죽지 마시고.
하하. 왜 이렇게 무리하지?
아, 아, 윈스턴 컷. 이렇게 잘 하진 않는데. 디바 개피인데. 어, 겐지 궁. 어, 나이스 초월. 디바 개피.
적을 발견했다. 움직여보자고.
이, 이씨. 메르시 컷. 아나 컷. 아, 디바 개피. 캐서디 개피. 어, 죽었다. 겐지님이 조금만 손이 더 풀리면 이길 듯. 무슨 말인지 아, 알죠?
적들이 나아가게 둬선 안 돼요.
겐지 개피. 겐지 튕겨내기 빠짐. 뽕검 간 거 나이스.
아직 한 발 남았어.
더블 킬. 아나 우리 컷. 얘네 미친 듯? 메르시 잡아야 돼. 메르시 컷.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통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
디바 펑, 디바 컷. 괜찮으세요? 기침을 하시네.
컨셉이
아프지 말고.
특이하네. 우리 팀 힐러가
컨셉 감사합니다.
힐을 못해요.
이쪽이야.
어, 못 이겨요.
아, 그런 문제가 있군요. 아, 튕겨내기에 죽었다.
굉장히
적 발견.
맛 튕겨내기
뜨거운 열기가 느껴진.
이다.
어, 아픈 곳을 찔렀네.
디바가 미쳤어요.
아까 처음에 맥크리 버프 할 때 말 빠르시던데.
디바 컷. 아, 그거 저 아님.
네, 목소리가 똑같아요.
자매라서.
적을 발견.
적팀 겐지 일 대일 중. 아나 죽음.
날 막을 순 없어.
일단 겐지는 컷. 화물 밀어지나? 비벼야 되는데. 어, 졌다. 아, 까비. 수고하셨습니다. 아쉬운 거죠. 이렇게 나늘이 왔습니다.